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반에서 좀 이상한 쪽으로 튀는 친구 본 적 있으시죠? 다른 애들이랑 뭔가 좀 다른 친구. 여러분은 그 친구를 어떻게 대하셨나요? 틀렸다고 생각하셨나요? 아니면 그냥 다른 거야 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배울 김중혁 작가의 엇박자D, 바로 이 틀림과 다름의 차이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옵니다. 오늘 이 강의 하나로 엇박자 D가 말하고자 하는 진짜 의미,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핵심 포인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오늘 다룰 엇박자 D에 대한 핵심 내용은 제가 다 정리해 뒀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해서 다운받으시고요. 지학사 고이 문학 교과서 백팔 쪽 펴시고 함께 필기하면서 공부합시다. 눈으로만 보시면 절대 안 돼요. 오늘 공부할 내용 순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작품의 인물들, 누가 동그라미고 누가 세모인지 정확하게 구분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소설의 핵심이죠. 두 번의 립싱크 장면, 이거 비교하는 문제가 그대로 시험 문제입니다. 오늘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가셔도 무조건 한두 문제는 맞힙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 작품이 우리에게 던지는 다양성의 가치가 무엇인지 주제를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 소설의 뼈대부터 잡겠습니다. 인물 구도입니다. 소설은 인물들의 관계, 즉 인물 관계도가 머릿속에 그려져야 합니다. 제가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 소설에는 세 부류의 인간이 나옵니다. 동그라미 캐릭터가 있고요. 세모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모였다가 동그라미로 변하는 입체적인 인물들이 있죠. 동그라미는 누굴까요? 당연히 주인공 엇박자 D입니다. 자기 목소리를 내는 인물, 자신을 드러내기를 꺼리지 않는 긍정적 인물입니다. 고등학교 때 합창단에서 박치이자 음치였는데도 당당하게 노래를 불렀던 친구죠. 반면 세모 캐릭터, 부정적인 인물은 누굴까요? 그렇죠. 바로 음악 선생입니다. 이 사람은 합창은 무조건 하나의 목소리, 완벽한 조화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름을 용납하지 못해요. 다름을 틀림으로 규정하고 획일성만 강요하는 인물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나와 합창단 친구들은 뭘까요? 이 친구들이 제일 중요합니다. 시험 핵심이에요. 이들은 처음에는 세모였습니다. 집단에 숨고 튀지 않으려 하고 다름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인물들이었죠. 음악 선생이 D를 억압할 때 그들은 침묵했습니다. 심지어 D의 별명을 부르면서 이상한 쾌감까지 느꼈다고 하죠. 이건 명백한 방관이자 동조입니다. D의 본명조차 기억 못하잖아요. 하지만 이들은 마지막에 동그라미로 바뀝니다. 이 변화의 순간이 이 소설의 주제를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장면입니다. 자, 이 구도를 머릿속에 넣고 과거의 첫 번째 사건으로 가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축제 합창 연습. D의 목소리가 튀니까 음악 선생이 뭐라고 합니까? 좋아, 대신 넌 절대 소리 내지 마. 그냥 입만 벙긋벙긋 하는 거야. 알았지? 자, 밑줄 긋고 별표 세 개 치세요. 이게 첫 번째 립싱크입니다. 이 립싱크의 의미가 뭡니까? 이건 폭력입니다. 다름을 틀림으로 규정하고 그 존재를 아예 지워버리는 행위죠. 너의 목소리는 가치가 없으니 소리내지 말고 없는 사람처럼 있어라. 이건 획일성을 강요하는 사회 억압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학생들이 진짜 많이 놓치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본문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D가 혼자 불렀을 때는 엇박자 D의 노래는 들어줄 만했다. 이게 무슨 의미죠? 이게 뭘 증명하죠? D가 틀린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저 다를 뿐이었던 거죠. 그 다름을 기존의 합창이라는 획일적인 틀이 받아주지 못했을 뿐입니다. 뒤에서 나오는 두 번째 립싱크, 이걸 모르면 시험 문제 다 틀립니다. 끝까지 들어야 시험에 나오는 내용들 제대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이십 년이 흐릅니다. 공연 기획자가 된 나 앞에 엇박자 D가 나타납니다. 자신이 기획하는 공연의 컨설팅을 부탁하죠. 그리고 공연의 하이라이트, 앙코르 무대가 펼쳐집니다. 갑자기 조명이 꺼지고 완전한 어둠 속에서 아무런 반주도 없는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근데 이 노래 어디서 들어봤어요? 바로 이십 년 전 그 축제 때 망쳤던 바로 그 노래, 오늘 나는 고백을 하고입니다. 심지어 이십이 명의 음치들이 부른 노래입니다. 과거 합창단원이 이십이 명이었죠. D가 의도한 겁니다. 서로 음도 다르고 박자도 안 맞아요. 그런데 나는 이 노래를 듣고 뭐라고 합니까? 노래는 아름다웠다. 서로의 음이 달랐지만 잘못 부르고 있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다. 마치 화음 같았다. 이게 이 소설의 핵심입니다. D는 이십 년 만에 증명해낸 겁니다. 다름이 모여서 틀림이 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조화, 아름다운 화음이 될 수 있음을요. D는 이십이 명의 목소리를 서로 해치지 않게 절묘하게 리믹스했습니다. 이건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면서도 함께 어우러질 수 있다는 다양성의 가치를 보여준 거죠. 자, 이제 진짜 시험에 나왔던 문제 하나 나갑니다. 이 노래를 듣고 있던 나와 친구들, 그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모두 입을 벙긋거리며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다. 이십 년 전과 달리 이번에는 우리들이 립싱크를 하고 있었다. 우리는 그것이 엇박자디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자, 두 번째 립싱크가 나왔습니다. 이건 과거에 D가 강요당했던 그 립싱크와 성격이 같습니까? 다릅니다. 완전히 백팔십 도 다릅니다. 과거 D 립싱크는 음악 선생이 강요한 억압, 배제, 폭력, 소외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나와 친구들의 립싱크는 스스로 선택한 자발적인 행위입니다. 그 의미는 첫째, 과거 D의 상처에 공감하고 우리가 방관자였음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속죄의 의미입니다. 둘째, D가 만들어낸 이 음치들의 아름다운 합창이라는 주인공들의 목소리를 우리의 정상적인 목소리로 방해하지 않겠다는 존중과 예의의 표현입니다. 나와 친구들은 이십 년 만에 드디어 깨달은 겁니다. 우리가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목소리가 사실은 D와 같은 다름을 억압하는 획일적인 목소리였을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그들은 세모에서 동그라미로, 편견에서 벗어나 진정한 화해와 이해에 이르게 된 겁니다. 이런 비교 포인트들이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문제로 구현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관련 기출문제들 싹 다 모아서 외솔 클래스룸에 자료 올려뒀습니다. 오늘 강의 끝나고 반드시 다운받아서 풀어보셔야 합니다. 개념을 아는 것과 문제를 푸는 거는 또 다른 훈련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김중혁의 엇박자 D는 합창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획일성을 강요하는 우리 사회를 비판하는 소설입니다. 이 소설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음치는, 엇박자는 정말 틀린 것이냐고 말이죠. 작가는 D의 공연을 통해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다름은 틀림이 아니며 서로 다른 개성들이 모여서도 충분히 아름다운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다양성의 가치를 역설하는 겁니다. 이제 교과서 다시 읽어보세요. 나와 친구들이 왜 마지막에 입을 벙긋거릴 수밖에 없었는지, 그 예의라는 단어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고 진실된 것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영상 끝났다고 공부 끝난 거 아닙니다. 지금 바로 더보기란의 핵심 정리 자료 펴시고요. 교과서 본문 다시 읽으면서 오늘 배운 두 번의 립싱크의 의미 꼭 자기 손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스스로 생각하고 정리하는 과정, 그것만이 진짜 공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의 시험 범위에 있는 또 다른 중요한 작품의 시험에 나오는 모든 내용 빠짐없이 정리해 드릴 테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더 많은 자료와 기출문제가 필요하시면 외솔 클래스룸을 꼭 확인하세요. 시험 전에 반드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